4월 말일부터 5월 말일까지 노래 연습을 좀 했었는데 어떻게 강습을 받았고 어떻게 연습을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4월 26일에 노래 두 개를 선택을 해갖고 연습을 좀 했죠. 한번 볼게요. 짙어져. 4월 26일 거.
널 잊어보려 계속 노력하고
일단 벌써 이상해.
혼자 남겨진 시간을 보내는 게 이제 너
목소리가 엄청 떨리더라고요, 생각보다.
모르겠지.
바이브레이션 안 들어간 것도 있고 고음도 안 되고, 그래갖고 바이브레이션이랑 고음이 안 된다고 처음에 생각을 했거든요.
차가워진 눈빛을 바라보며 이별의 말을 전해들어요.
첫 부분부터 좀 어색하죠.
뒷모습만
음정 박자도 안 맞고.
그대 내게 오지 마요.
처음에는 이게 바이브레이션이 문제라고 생각을 한 거죠. 그래갖고 바이브레이션 강의를 찾다 보니까 이게 버블되는 게 노래 강의가 잘 돼 있는 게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바이브레이션을 어떻게 하는지 좀 봤어요. 근데 저는 보통 이렇게 가슴 쪽에서 막 울려서 소리를 낸다 생각을 했는데 이 목지에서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는 거더라고요.
모르겠죠.
바이브레이션이 들어가니까 조금 더 듣긴 좋아졌는데 그래도 엄청 좋은 건 아니고, 5월 1일 딕션을 좀 생각하고 발음이 좀 안 좋거든요. 그래갖고 발음을 좀 또박또박 부르자 이 생각을 했고, 생목으로 부르지 않고 복식 느낌을 좀 내봤어요. 이렇게 밑에 힘을 주고 단전에.
너 때문이라서 너는 더 짙어져가고 그대
그래도 안 되는 거야. 이게 고음이 절대 올라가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고음이 문제다 라고 생각을 바꿨어요. 5월 4일 됐을 때는 이제 고음을 어떻게 하면 될까 좀 고민을 해보다가 고음 돌려 올리기 이걸 좀 봤거든요.
음을 높여봐 계속.
어,
어, 어, 어, 어, 어, 이렇게 높이면 이렇게 해서.
음, 음.
이렇게 하면 고음이 쉽게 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갖고 시도를 한번 해봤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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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것 같더라고요.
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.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
하지만 안 되는 거지. 부르다가 중간에 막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건데 이 감각을 익히는 게 중요했는데 그냥 되겠다 싶어서 그냥 무작정 해본 건데 잘 안 되더라고요. 또 다른 거를 찾아보다가 쉬운 걸로 좀 바꾸자 생각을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삭제와 안아줘를 선택하게 됐고요. 찾아본 거죠. 찾아봤는데 숨 마실 때 흉부를 이렇게 밑으로 흉부를 내려가지고 숨을 많이 마시고 복부에 힘을 줘서 이렇게 땅 하고 위로 올리는 그런 느낌이 있대요. 또 손승연 씨 것도 봤는데 폐가 좌우로 되면서 이게 커지는 거지, 공간이, 숨 마실 수 있는 공간이. 그 다음에 소리를 이렇게 위쪽으로, 이게 두성 그런 느낌인가 봐요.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, 저는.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였는데 성대를 위로 만져보면 낮은 음 할 때는 내려가고 높은 음 할 때 올라가거든요. 성대를 위로 붙이는 거죠. 가성처럼. 아 내려가고 아, 아 올라가고. 그 다음에 콧소리를 울리는 걸 또 좀 포인트로 봤어요. 이때 좀 괜찮아졌어요. 콧소리로 위쪽으로 소리를 낸다 생각해가지고 소리를 내다 보면은 여기가 좀 울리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러면서 소리도 좀 좋아지고 고음도 올라가게 된 것 같아요.
짙어져가고
원래 소리가 안 올라가는데 소리가 올라가긴 하더라고요.
너를 그리고 내 마음을 못 이겨 잠 못 들던 어두운 밤을 또 견디고
이 첫음 잡는 것도 쉽지가 않더라고요.
네가 없는 날
이때 느껴지게 생각보다 높은 음의 노래구나. 쉬운 노래가 아니다. 이렇게 하면은 고음을 할 수 있을 것이다. 그렇게 생각해서 한 거죠.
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.
그래도 막힌 듯한 느낌 들죠?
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.
콧소리 두성이랑 성대 위로 붙이기를 하니까 고음이 뭔가 좀 올라가긴 하더라고요.
서러운 마음을 못 이겨 잠 못 들던 어두운 밤을 또 견디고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.
첫 박자부터 놓치고 고음이 문제가 아니다. 음정 박자도 문제일 수 있다. 이 생각을 하게 된 거죠.
짙어져가고 너를 그리고 다시 누군가를 만나서 결국 우리 사랑 지워내도
이날은 목이 아프진 않았어요. 이게 두성 느낌으로 코 좀 울린다 이런 느낌으로 좀 위쪽으로 부른다 생각하니까 목이 아프진 않았어요. 그것만으로도 많이 발전했다 좀 생각한 날이었어요. 처음 강의를 하기 전에 Q&A를 좀 했어요. 공명은 무엇인가? 그 막 두성, 콧소리, 가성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공명은 소리가 울린다는 거죠. 사실 공명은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고 이게 어쨌든 같은 거라고 해요. 어떻게 보면은 그 높은 음을 울리기 위한 것. 처음에 연습을 할 때 유튜브 한 30분, 라이브 30분, 내 노래 30분, 부르는 거 30분 이렇게 좀 나눴어요. 시간을 어떻게 나누냐 이런 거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사실상 생각해보면 나한테 필요한 걸 하는 거지. 아무 의미 없이 보고 있으면은 의미가 없으니까 생각을 하는 거지. 내가 뭐가 필요하고 어떤 걸 공부할 건지. 그 호흡, 애드립, 입모양 이런 거를 내가 캐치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. 헬스하기 전에 푸는 것처럼 풀어라 그렇게 해갖고 해보니까 확실히 목을 좀 풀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호흡을 이렇게 들어 마시고 내뱉고 이것도 보고 한번 해봤는데 이것도 확실히 도움이 되더라고요. 입술 틀에 부부부부 하는 거, 목 근육 눌리기 막 이렇게 해보는 거, 이것도 도움이 되고요. 에코는 노래방에서 에코는 무조건 없는 게 좋대요. 그 부를 때 듣는 건 좋지만 연습할 때는 제대로 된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안 좋다. 네 곡을 하는 게 맞는가 아니면 한 곡만 하는 게 맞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갖고 물어봤었는데 카피곡을 한 곡 정해가지고 그걸 카피한다 생각하고 따라 부르는 게 좋다고 해요. 고음이 나는데 그 풍부한 소리라고 할까, 바이브레이션, 감정 섞기 이런 게 잘 안 돼갖고 이것도 한번 물어봤거든요. 그런 걸 이제 테크닉이라고 하는데 그 테크닉이 나오려면은 일단 여유롭게 부를 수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삭제부터 한번 불러보기로 한 거죠.
목소리 없이 아침 혼자 눈을 뜨게 될 거야. 널 지울 때마다 가슴이 아려와 너의 사진이 점점 그려져.
어떤 연습 한 거야? 그러니까 이거를 부를 때 형이 지금까지 연습을 한 게 있잖아. 이거 연습할 때 어떻게 연습을 했어?
연습할 때 제일 먼저 생각했던 게 듣기 좋은 소리를 내자인데, 듣기 좋은 소리를 내자.
되게 좋은 소리를 내자. 어.
평소에 말할 때처럼 해야 되나 아니면은 두성을 내야 되나 가성을 내야 되나 어떤 식으로 불러야 되나 이 생각을 많이 했어. 그래갖고 내가 생각하고 부르면 오히려 더 안 나오는 거야.
그치? 왜냐면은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 나도 처음에 막 노래 부르고 했을 때 뭐 두성, 비성, 흉성 막 이렇게 하잖아.
음,
그래서 뭐 흉성이다 하면 막 하동균 같은 목소리나 뭐 환희 막 이런 거 생각하고 그리고 뭐 두성 하면은 이수나 뭐 윤도현이나 막 이렇게 꼭 고음 쪽으로 해가지고 생각을 많이 하잖아.
음, 음,
그리고 비성 하면은 이제 뭐 얀이나 막 그런 류의 가수들 있잖아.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뉘앙스의 차이인 것 같아. 그러니까 그거를 딱 생각하고 노래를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어지러워. 막 뭐 호흡도 하라 그래서 호흡도 해보고 고음도 해보라 해서 해보고 뭐도 해보고 뭐 이런 게 두성이다 해가지고 막 얘기하잖아. 막 근데 그거를 처음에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내가 봤을 때는 가장 그냥 원초적으로 그냥 잘 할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가장 단기간에 늘 수 있는 방법은 부분 부분을 연습하는 게 가장 좋아. 내가 만약에 이거를 잘 부르고 싶어. 그러면 이 노래를 정말 열심히 카피를 해보고 이 사람이 어디서 숨을 쉬었고 어디서 이런 소리를 냈고 어디서 뭐 이렇게 왜 이렇게 불렀는지 그리고 그 소리가 내가 나진 않지만 왜 얘가 거기서 그런 소리를 냈는지에 대해서 그냥 그 단조롭게 딱 그것만 생각하면은 더 쉽게 늘 수 있어. 아니면은 따라해보고 봐도 되고. 호흡이 나는 무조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. 99%는 호흡이라고 생각을 해.
호흡은 숨 쉬는 거?
근데 그렇지. 근데 그 숨을 쉬는 것도 중요하지. 쉬는 것도 중요한데 뱉을 때가 되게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 뱉을 때 뭐 예를 들어서 고음을 부를 때도 차근차근 얘기를 해주자면 형의 호흡이 지금 안 나와 아예. 그러니까 헤어진 다음 날 네 목소리 없이 아침에 혼자 눈을 이 정도로 나온단 말이야. 물론 이렇게 불러도 된다. 근데 형이 조금 더 다이내믹하게, 그러니까 노래가 아마추어랑 프로 차이가 그런 다이나믹함 차이거든. 되게 디테일하고 다이나믹하잖아. 그 호흡을 되게 잘 실어서 부르는 거거든. 근데 그 호흡을 고음이 갔을 때도 이런 식으로 빼지는 않아. 지울 때 이렇게 부를 수도 있고 지울 때마다 뭐 이런 식으로 부를 수도 있고 다르잖아, 두 개가 아예. 이게 호흡을 잡을 줄 알면 이 두 가지가 다 되는데 호흡을 못 잡고 부르면 그냥 앞으로만 나가는 거야. 그래서 그게 지나가 버리면 컨트롤이 안 되는 거야.